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결국은요, 이 용산, 당보다도 이 용산의 이재명이가 백기를 드는 거죠. 왜냐? 당에서는 말이죠, 오늘 아침까지도 김병기가 끝까지 재판중지법을 강행하겠다. 그리고 박수현이도 마찬가지. 그 이름하여 재판중지법이 아니라 국정안정법 이렇게 됐거든요. 자, 그러면 재판중지법을 국정안정법이라고 이름을 고친다고 우리 국민들이 그 의도를 모를 리가 없죠. 더 잊지 않죠. 자, 이러다 보니까 여론이 불등한 바 있죠. 비등. 예. 자, 그러니까 결국 이 여론에 이재명이가 백기를 들었습니다. 용산에서 지령이 내려간 거예요. 야, 그거 하지 마. 야, 그래서 추진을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진짜 영원히 안 할 것이냐, 아니면 언젠가 할 것이냐, 이게 이제 변수거든요. 왜냐하면 이번 대장동 사건이 불을 질렀잖아요. 그러면은 여권에서는요, 민주당에서는 왜 이 재판중지법을 추진하지 않을 수 없었느냐? 자, 이재명이가 최고, 단군 이래 최대의 수입산업이라고 자랑을 해왔지만 여기에 부패 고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재판부가 인정했잖아요. 예. 이재명이라는 말이 390회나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이 백현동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아주 이 비리 중에 하나가 바로 부패 이 카르텔. 예, 이게 뭐냐? 백현동 비리가 되는 겁니다. 백현동 비리. 대장동하고 백현동이 맞물려 가잖아요. 예. 자, 그런데 이제 백현동의 경우에는요, 이미 관련자들이 대장동은 이제 1심밖에 안 끝났지만은 백현동은 대법원까지 3심제가 다 끝났어요. 김인섭이가 전부, 김인섭을 비롯해서 관련자들이, 예, 전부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예, 구속돼 있죠. 예, 중형을 선고받았어요. 자, 그런데 이제 또 이 백현동에는 유동규가, 대장동에는 유동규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유동규가 이번 징역 8년 제일 큰 형을 선고받았잖아요. 예. 그 유동규가 지금 이제 이 민간업자들하고 성남시와의 중간 고리 역할을 했다. 이게 재판부가 밝힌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백현동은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대장동과 백현동 사이의 가장 큰 차이는 대장동에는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들어가 있는데 백현동에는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안 들어가 있어요. 유동규가 들어가 있습니다. 유동규가 안 들어가 있어요. 본래 성남도개공에서는 이 백현동도 자기네가 참여하는 게 좋겠다라고 했는데 빠졌어요. 왜? 아니, 백현동이 들어가면 들어간 것만큼 이 민간 사업자인 아시아 디벨로퍼, 예, 여기 정바울, 여기가 이제 수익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김인섭이가 반대. 그래서 이게 순수한 민간 주도로, 민관이 아니라 민간, 예, 순수하게 민간 주도, 즉 지금 아시아 디벨로퍼 혼자서 이 사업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분양 수익이 3천억이 넘고, 예, 그 다음에 배당 수익이 700억이 넘어요. 그래서 김인호한테, 김인섭이한테 엄청난 그 돈을 다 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부 다 구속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백현동에는 유동규가 빠진 대신에 누가 있느냐? 바로 김현지가 있습니다. 왜? 이게 건설 한번 하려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환경영향평가를 반드시 받아야 돼요. 근데 이제 환경단체들은 환경영향평가가 굉장히 엄해. 이걸 뚫고 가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꼼수를 썼다라고 추정할 수밖에 없어요. 왜? 믿는 사람한테 맡겨야 되잖아요. 믿는 사람이 누군데? 그게 김현지예요. 성남의제 21 사무국장 할 때 요 환경영향평가를 하는데, 더군다나 성남의제 21은요, 환경을 아무것도 몰라. 환경을 해본 적이 없어. 단 한 번도. 그런 성남의제 21한테 이 시민단체한테 맡기는 겁니다. 환경 전문단체도 아닌 그냥 시민단체한테 맡겨버려요. 예. 그런데 거기에 또 누가 들어갔느냐? 이번에 산림청장을 한 김인호 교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신구대학에. 그래서 김장겸 우리 그 국회의원이, 우리 국민의원이 이거 보은한 거 아니야? 예. 자기 은사 갖다 시킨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아, 나는 신구대학 안 나왔는데요. 했잖아요. 그러니까 은사는 아닐지언정 일단 김인호 교수하고, 예. 김인섭이하고 이름도 똑같 김인이네요. 예. 김인호 교수가 그 당시 요 그 평가위원회 위원장을, 정책위원회 성남의제 위원장을 맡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환경영향평가 심의위 위원으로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김현지를 모를 리가 없죠. 아무 영향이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금강유역청에서는요, 어마어마한 영향이 있다. 금강유역청은 환경을 잘 알 거 아니에요. 응? 전문가는 영향이 있다. 가장 비전문가인 김현지는 영향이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옹벽 아파트 싹 세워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비리 의혹을 없애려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거 국토부에서 압박해갖고 안 해주면 나 징계한다고 해서 해준 거야. 이렇게 이재명이가 거짓말한 걸로 볼 수밖에 없잖아요. 어느 국토부나 성남시 의원 중에, 성남시 직원 중에 그렇게 증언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수십 명이 가서 증언했는데 검찰 조사받고. 이거 거짓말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언론에 나오는 거를 종합적으로 보니까 요 재판 중지법을 급하게 추진하지 않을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대장동 물꼬가 지금 딱 이 본물이 터졌잖아요. 이거 다음에는 백현동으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백현동으로 넘어가 버리면 김현지 이거 검찰이 부르면 안 나갈 수가 없다는 거죠. 응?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판도라 상자가 열린다는 거예요. 요 비리 고리가. 예.
비리고리가. 여기에서 이재명과 그 다음에 김인호 교수 그리고 김현지가 나오는 겁니다. 이 삼각관계가. 그러니까 김인호가 산림청장이 된 것이 김장겸 의원 얘기한 대로 보훈, 그러니까 사제지간이라서 됐다. 이게 아니고 신구대가 안 나온 건 맞는 것 같으니까 말이죠. 이게 밀접한 고리가 있는 거예요. 이재명을 정점에서 좌측 우백 걸 때 좌에는 김현지, 우측에는 김인호가 있는 거예요. 아니 백현동을 김인호가 딱딱 위원장을 했으니까 정책위원장, 예? 그리고 환경영향평가 심의 위원을 했으니까 얼마나 고맙겠어요. 이거 딱 이루어진 거 아니에요. 이거 이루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백현동으로 똥물이 튀는 걸 막기 위해서 재판 중지법 강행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김현지의 이 판도라 상자, 예, 판도라 상자. 그래서 이번 경기도 국감할 때 이거 관련 자료 다 내놔라. 우리 국민에서 난리를 친 겁니다. 예, 난리를 친 거예요. 김현지와 관련해서. 자, 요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제 정교모 전국 교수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관세 협상 잘못됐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관세 협상에 관한 정교모 요 비판 요지를 성명을 내놨어요. 예. 자, 이 정교모가 오래간만에 중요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아, 그래서 우선요, 정교모 입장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내용이 좀 길어요. 하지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대로 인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은 이재명 정권의 대미 관세 투자 협상을 신뢰할 수 없다. 대기업의 탈한국 현상이 가속된다면 일본형 장기 경제 침체, 잃어버린 30년이 시작될 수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그래서 뭐 2천억이니 3,500억이니 6천억이니 이제 이런 얘기를 쭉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 측에서는 3,500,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9,500달러, 그리고 폭스뉴스는 6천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기로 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미국이 자동차 관세를 25에서 15% 인하하는 대신에 대규모 투자와 대조업 이전으로 한국은 대응을 했다. 그러면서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 9,500달러 규모의 딜을 성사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렇게 폭스뉴스가 보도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정부가 발표한 내용하고 보이는, 하고는 명백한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도 아직도 이번 협상 공식 문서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8월 26일 1차 정상회담 있을 때 강유정이가 뭐라 했느냐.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회담이 잘 진행됐다고 밝혔지만은 실제로는 한미 간의 어떤 구체적 결론에도 이루지 못했다는 점이 명백히 드러났다. 따라서 국민은 이번 합의의 경위와 진정성에서도 큰 혼란을 느끼고 있다. 그래서 문제의 핵심은 뭐냐? 국제협상에 임하는 이재명 정권의 무능함과 반기업적 경제기조에 있다. 정부는 전략 없이 정치 이벤트만 치중하고 실질적 경제 이익보다는 정치적 성과 홍보에 몰두하고 있다. 그 결과 대기업들은 한국을 떠나 미국을 향한 투자 전략에 몰두하고 있고 이것은 한국 산업의 공동화를 가속하고 있다.
많은 전문가는 일본의 잃어버린 30년과 같은 장기간의 치명적인 경기 침체가 시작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자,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이 관련 내용들 쭉 이번에 이제 이 재벌 그룹들이 이제 이 골프를 친 것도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우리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는 근본 원인은 이재명 정권의 반기업 좌파 정책 기조에 있다. 대표적 사례가 노란봉투법이다. 그래서 이 법은 불법 파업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해서 기업의 경영권을 약화하고 중대재해처벌법은 경영자 형사처벌 조항으로 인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다. 이에 따라 기업 경영자 다수가 신규 고용과 설비 확충을 포기하고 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법인세 인상 논의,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 탈원전 정책, 반도체 에너지 사업 규제 강화 등이 겹치면서 국내 산업 경쟁력은 급속히 약화가 됐다. 그래서 한국의 GDP 대비 총 자본 형성률은 OECD 평균보다 낮아지고 있고 한국산업연구원은 이러한 해외 이전 추세가 지속될 경우에 향후 3년 내 약 45만 명의 직접 고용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다. 이것은 정부가 내세운 일자리 100만 개 창출 공약과 정면으로 배치된다. 그럼에도 이재명 정권은 1970년대 이후 한국 경제성장의 원동력이었던 기업가 정신을 훼손하며 정부 주도의 비효율적 정치경제 체제를 강화하고 있다. 노란봉투법과 중대재해처벌법은 그 상징적 사례로 한국 기업의 경쟁력을 저하해 청년 일자리 기반을 붕괴시키고 있다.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이번 그 3,500달러와 6천억 달러라는 숫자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대한민국 미래 세대가 짊어질 부채이자 산업 기반을 약화하는 경제적 족쇄다. 그래서 정부는 지금이라도 한미 양자회담의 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국회와 함께 재정적 책임과 산업적 위험을 자세히 검증해야 한다. 반기업적 정치 프레임과 이재명식 불투명한 외교는 대한민국의 자유시장 경제 질서를 훼손할 뿐이다. 경제는 이념이 아니라 엄중한 현실이다. 기업을 적으로 돌리고 시장의 활력을 억누르는 정부는 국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 정교모는 다음과 같이 주장한다. 첫째, 이전 정권에서 약 1,500달러 수준이던 대미 투자 합의가 3,500달러로 증액된 경위를 국민에게 명확히 공개하라. 둘째, 이재명 정권과 집권 더불어민주당은 반기업 정책을 즉각 철회하고 대기업은 무분별한 생산기지의 미국 이전을 자제하라. 셋째, 언론은 이재명 정권의 외교 성과를 찬양만 하지 말고 국민에게 사실에 기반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넷째, 미국 측 주장대로라면 일본의 잃어버린 30년과 같은 장기 경제 침체가 한국에서도 시작될 수 있다. 이를 막기 위해 조기 정권 교체를 통해 정상적인 정부가 현재의 불투명한 대미 관세 협상을 백지에서 다시 논의를 해야 한다. 아주 합리적인 그런 주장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민주당, 느닷없이 말이죠. 국정안정법을, 즉 재판금지법, 재판중단법을 추진하지 않기로 했다라고 밝히고 있는데 그 핑계는 뭘로 대고 있느냐? 관세협상과 APEC 성과, 그리고 대국민 보고대회에 집중해야 할 때다. 이게 타이밍이 안 맞다는 거예요. 재판중지법이 잘못됐다는 말은 한마디도 안 해요. 여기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자, 관세협상 설명할 게 뭐가 있어요? 지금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3,500이냐 9,500이냐 이거예요. APEC 성과? APEC 성과 뭐가 있어요? 지금 이제 정상회담 공동문서, 공동성명 하나 없잖아요. 한중, 한미 간에. 이게 어떻게 성과가 되냐 이거예요. 그리고 이재명이가 모두 연설에서 밝힌 자유무역주의 빠졌잖아요. 그 한마디를 못 껴넣잖아. 그러니 무슨 놈의 여기에 집중해서 뭘 또 집중했다는 거예요. 뭘 집중해야겠다 이 얘기냐 이거예요. 예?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자, 그래서 이거는 전부 다 핑계다. 예. 그리고 이제 박수현 수석은요, 당 지도부에서 논의하고 대통령실과도 조율을 거친 사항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준석이가 오래간만에 아주 그 비교를 참 잘했어요. 예. 자, 민주당이 추진 중인 이른바 국정안정법은 본질적으로 재판중지법인데 본질을 가리기 위한 명명에 불과하다. 옳은 얘기죠. 자, 그래서 그래서 말이죠. 예, 지금 민주당이 이걸 재판중지법을 국정안정법, 국정보호법, 헌법 84조 수호법 이렇게 고치겠다고 밝힌 것을 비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법안의 이름으로 프레임을 전쟁을 벌이는 것은 과거 독재 정권의 발상이다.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를 유신, 즉 낡은 제도를 고쳐서 새롭게 하는 것으로 포장했듯이 미국의 애국자법이 실제로는 국민의 기본권을 제약했듯이 이번 법안도 그러한 본질을 가리기 위한 명명에 불과하다. 예, 옳은 얘기죠. 자, 그래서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민주당이 이 법안을 정당화하기 위해 사용하는 논리인데 야당의 이재명에 대한 재판 촉구를 강요죄로 규정하는 주장은, 예, 민주당의 입법 독주로 불가항력을 주장하며 1, 2년 전 계엄을 정당화하는 윤 대통령의 논리와 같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예. 자, 참, 이 민주당. 예. 아, 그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지금, 예, 김현지, 요 이제 판도라 상자가 열리기 때문에 지금 재판중지법을 지적하지, 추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자, 이 김현지라는 인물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그 왜냐면 비방 문자도 보냈고, 그다음에 예, 그런 그 인물이고, 근데 최근에 이제 백현동, 이게 이제 국감에서 이게 문제가 됐잖아요. 국감에서. 예, 왜 그러느냐? 왜 김현지가 백현동하고 연결되어 있느냐? 백현동 환경영향평가 문건하고요. 이게 이제 성남시가 작성한 백현동 환경영향평가 문건, 그리고 시민단체의 성남의 이제 20일에 제출한 평가서에 모두 김인호 교수 이름이 들어가요. 예, 김인호 교수, 신구대학 교수 김인호. 이번에 산림청장 됐잖아요.
서로 다른 두 개의 보고서고 이게 시차가 달라. 그런데 김인호 교수와 두 문건에 동시에 등장해. 이게 우연이냐 이거예요. 이거야말로 처음부터 짜고 친 약속 대련이 아니냐. 이게 의혹의 정점이 뭐냐? 돈이라 이겁니다. 돈. 예. 자, 이재명은요, 2011년도에 김현지 시민단체 운영비하고 사업비와 같은 포괄적 재정 지원을 가능하게 하는 조례안을 직접 통과시켰어요. 그 결과 이 단체가 12년간 무려 18억 원의 시민 혈세를 지원받았습니다. 사업적 특혜, 재정적 지원, 이 둘의 관계를 도대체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이런 문제제기, 네, 이런 문제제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대장동 불똥이 백현동으로 뛰는 걸 막기 위해서 지금 이런 초강수 재판 중지법을 거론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One shot one kill 법안이죠. 5개 재판 12개의 혐의. 예. 근데 왜 이렇게 서두른 이유는 대장동 재판보다 훨씬 빠르고 변명의 여지 없이 이재명 대표를 직접 겨눌 수 있는 것이 바로 백현동 재판. 지금 대장동은 1심밖에 안 끝났지만은 백현동은 김인섭 로비스트 대법원 유죄가 확정됐기 때문에 지금 자연스럽게 최종 허가권자를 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핑계가 통하지 않아. 대장동은 유동규 단독 범죄라고 하면 되지만 꼬리 자르기가, 백현동은 유동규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민간업자에서 정진상, 결국 민주당의 조급함이라고 하는 정진상, 그리고 이재명으로 이어지는 다이렉트 연결고리만 있어요. 그리고 국토부 협박, 이거 대법원에서도 인정이 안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백현동이라는 치명타를 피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것이 재판 중지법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판도라의 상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백현동 재판. 왜 그러냐? 이게 말이죠. 이 환경영향평가 의견서를 직접 작성해 준 인물이 바로 김현지라는 것이죠. 예, 2층에서 성남시청 특수관계 임명, 바로 특수관계 아니냐 이거예요. 자, 이래서 말이죠. 이래서 백현동과 김현지 중인 이게 이제 대장동이 1심이 끝나니까 백현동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주장하지 않을 수 없는 대목이고, 그러다 보니까 김장겸 의원이 지난 10월 1일자 SNS에서 뭐라고 했느냐. 지금 이제 김인호, 이 은사관계는 부인했잖아요. 그러나 두 사람의 인연은 오래된 것으로 보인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김현지가 4년제 대학교를 졸업했다라고 대통령실에서 밝혔잖아요. 은사가 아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냐. 지금 이제 이 김현지가 말이죠. 이 SNS, 그러니까 이제 김장겸 의원의 이 SNS 관련 기사를 쓴 매체들이 대통령실과 산림청 경기도로부터 수정이나 삭제 요구를 받고 있는데, 이게 김현지 실장 파워가 얼마나 센지를 새삼스럽게 느끼게 된다 이거죠.
그리고 두 김인호 청장, 산림청장하고 김현지와의 관계가 굉장히 오래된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김현지는요, 백현동 옹벽 아파트 건립 당시에 시민단체 성남의제 21 사무국장으로 있었고, 이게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일 때라는 거죠. 그래서 2016년도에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개발하고 환경 부지개발과 관련한 환경영향평가에 숨은 실세인 김현지 이름이 등장하고, 김현지가 사무국장으로 있던 시민단체 성남의제 21이 환경영향평가에 의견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이 의견서에 당시 신구대학교 교수였던 김인호 이름이 산림청장 이거를 작성했다. 이렇게 언론에 보도되고 있고, 그리고 그 당시 김인호 청장은 성남의제 21의 정책위원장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남의제 21은 의견서에서 해당 토지개발과 관련해서 개발 방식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왕 보존 녹지를 개발해서 공동주택단지를 조성하는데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이게 우연히 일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제 4단계, 자연 녹지에서 4단계로 종상향을 해줬잖아요. 예, 종상향을 해줬어요. 이것도 김인섭이가 딱 들어가면서 바로 해줬고, 환경영향평가, 한강유역환경처에서는 비탈면이 과도하게 만들어져서 붕괴가 우려된다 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성남의제 21은요, 주변 녹지 훼손 최소화, 관계자 환경보호 교육 방안 이런 것만 주문하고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왕의 보존 녹지를 개발하니까 쾌적한 주거 환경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백현동 개발로 인해서 성남 시행사인 성남 R&D PFB 여기에서 3,143억 원의 분양 이익을 챙겼고요. 시행사 최대주주인 아시아데벨로퍼의 정모 대표는 배당 수익만 703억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 예. 그리고 김인섭이는 2006년도 이재명 성남시장 선거 당시에 선대본부장을 지낸 인물입니다. 예. 자, 이러니 말이죠. 그 김현지는요, 그 당시 이제, 김현지는 최근에 이 문제에 관해서 성남시 담당 부서 요청으로 전문가 의견을 보낸 것이다. 근데 성남시 관계자는 뭐라고 하고 있느냐? 성남은 이제 21일 환경영향평가에 의견을 내는 환경단체로 볼 수 없고 지금까지 의견을 낸 적도 거의 없었던 것으로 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국감에서도 말이죠. 이번 경기도 국감에서도 요 영향평가와 관련해서 관련 자료, 경기도가 감사를 한번 제대로 해봤느냐? 관련 자료를 내라. 이렇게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압박을 한 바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많이 고맙습니다.